안녕하세요, 체롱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릴입니다. 안녕하세요, 바니입니다.
오늘은 프릴님이 주신 선물 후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야, 근데 우리 같이 찍으면 이렇게
먼저 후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옆에서 계속 프릴님이 희죽거리고 계세요. 먼저 내용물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면에 짱구가 있어요. 원래 바니걸의 원래 그 이름이 맹구인데 자기가 바니로 하겠다. 프릴님의 손입니다. 맹구야 가. 먼저 지퍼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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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견출지 믹스, 오, 오피피 믹스, 그 다음에 마감용 인스, 지퍼팩, 체크리스트, 그 다음에 도일리 믹스, 미니 지퍼팩과 미니 지퍼팩 믹스, 그리고 덤으로 이게 뭐라고요?
바니걸이
프릴님?
뽀소? 네, 요술모래.
네, 뽀송 물, 요, 아, 요술 모래가 들어있습니다.
뭐, 아니, 그냥 요술모래. 키스드.
그럼 먼저 체크리스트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선물은 우주가 컨셉인가봐요. 우주가 참 많네요.
세상에 너무 당황스러워.
우주, 우주, 우주.
이거, 이거. 우와, 엄마랑 출연했을 때 그 매장 있어.
오!
우와, 신기하다.
오, 엄청 이뻐요.
그렇네요.
도일리 믹스, 안전 일이 뭐예요? 뭐예요?
그냥 앉아.
음, 지퍼팩 삼 종 믹스, 미니 지퍼팩 믹스, 체크리스트, 벤치치 믹스, 오피피 믹스, 마감용 믹스, 더미. 이게 다 있는 것 같아요. 다음에 전체 공개? 네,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 이거 다, 이거 어떻게 접죠? 이거 어떻게 접죠? 프릴님?
이 바니가 접어주지 못해.
한번 접는 거 여기다 보여주세요.
일단 소개를. 잠깐만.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천천히 해주세요. 시청자분들이.
이걸 왜?
점순대로 접으면 될 것 같아요.
내가 시청자다.
이게 바니. <laughs>
이거 이모티콘 가려줘.
음, 그 다음에, 어, 제가 가장 갖고 싶었던 마감용 인스를 엄청 이쁘네요.
이거 이거는 이게 뭐 하는 거야?
원래 그
근데 시간 겁나 걸릴 것 같은데?
푸르님이 엄청 이쁘시거든요. 진짜 여신인데.
뭐래? 키가 엄청 커.
맞아요. 진짜 백육십이 넘어요.
백육십까지. 이거, 이거를 뭐 하는 거야?
그냥 인스 같은 거 그냥 이런 데 그냥 붙이는 거예요.
그래? 빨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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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십시다. 빨랑 빨랑.
네, 이제
시간이 없습니다.
푸르님의 선물 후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체롱입니다.
안녕하세요, 프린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야, 비하인드 뭘까?
네, 오늘은 푸르
안녕하세요. 뭐야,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푸르님.
<laughs>
잘했어요.